자, 그러면서 이제 피고가 부분은 나중에 이제 배우시게 될 텐데 피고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자, 일단 당사자, 능력자, 사람이다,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은 원고, 민원인을 기준으로 본다면 큰 문제는 없겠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원고가 이 사건하고 뭔 상관인데 라고 하는 원고 적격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됐죠? 자, 그리고 소송 요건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항상 계속해서 우리 앞으로도 반복할 테니까 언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고요? 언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고요? 사실심 변론 종결 시점 바로 그날만 기준으로 판단함. 됐죠? 자, 그런데 사실심 변론 종결 일자가 이날이라고 가정을 해보고요. 이날까지 저 단체는 아직 비법인 단체가 아니었습니다. 아셨죠? 그런데 이날, 즉 사실심 변론 종결 일날 비법인 단체로서의 실질을 드디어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은 소송 요건이 흠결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흠결되지 않은 사건입니까? 이날만 기준으로 우리는 판단합니다. 이날을 기준으로 비법인 단체가 되었다면 일단 뭐 당사 적격은, 당사 능력은 인정이 됨. 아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뿐만 아니라 소송법에서는 소송 요건이라고 하는 말이 나온 순간 첫 번째 판단 시점 언제임? 사실심 변론 종결 시. 됐죠? 그렇다라고 해서 상고심 대법원에서도 판단 못한다는 것 아님. 아셨죠? 세 번째, 소송 요건에 흠이 있을 때 보정방법 강구할 것. 네 번째, 보정방법을 강구치 않고 막바로 소각하 판결했다면 판결 자체가 오히려 위법임. 이라는 네 마디가 계속해서 머리에 울리셔야 돼요. 아셨죠? 자, 똑같이 판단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제 64페이지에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원고 적격 이야기다. 특히 항고소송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원고 적격입니다. 자, 우리 행정소송법 12조로 보시면 취소소송은 처분 등의 묶어두십시오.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 그리고 제2문에 처분 등의 효과가 기간 경과, 처분 등 집행, 그 밖의 사유로 인해 소멸 동그라미 치시고요. 뒤라도 그 처분 등이 취소하게 되면 회복될 만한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라면 또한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통상 우리가 지금부터 공부를 하게 될 원고적격 이야기는 12조 두 개의 문장이지요. 제1문, 제2문 중 제1문 이 부분을 우리는 원고적격과 관련된 형사소송법 규정, 행정소송법 규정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원고적격의 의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쭉 눈으로 보시면 됐지요.
소송요건 일반과 관련된 똑같은 말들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것은 자, 이 사건 소를 제기할 수 있는 원고에 대해 우리 행정소송법은 그 적격자를 취소소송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 사실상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때 이 법률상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판단하냐? 별것도 없습니다. 저기 원고, 자, 기재된 당사자가 A라고 가정을 했을 때 원고. 자, 원고가 이기시면 법과 관련돼서 당신이 좋을 게 있습니까? 라는 거예요. 됐죠? 자, 이 소송에서 원고께서 승소 확정 판결을 받으면 뭐가 좋을까? 이걸 판단을 한 거예요. 만약에 승소 확정 판결 받아도 당신한테 좋을 게 없다면 소 왜 제기하세요? 우리도 바쁜데? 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고소송의 경우에 원고 적격자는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 이것이 있는 자만 원고 적격을 갖게 되는 것이고, 됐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아니라면 원고 적격 없는 자에 의한 소송에 해당되므로, 됐죠? 보완 방법이 있겠습니까? 대개 원고 쪽 문제 사건의 경우에는 보완 방법이 없을 거예요. 원고가 스스로 소를 취하지 않는 이상. 됐죠? 소각하가 될 것이다. 됐죠? 자, 그리 생각을 해두시고, 자, 이제